일단은 일반고에서 그냥 그저 그렇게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곧 성인이 되니까 진로를 찾고 해야 되는데 자격증 여러 개 따고 관심 있는 거 따고 해서 취업까지 꼭 이뤘으면 좋겠어.
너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든 고삼 생활 열심히 해서 원하는 거 전부 다 이뤘으면 좋겠어.
일반고보다 확실히 독립적이어서 되게 자유롭고 학교 가는 등교 시간도 일반고보다 한 시간도 더 넉넉히 주고 출석률이 좋으면은 한 달에 한 번씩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되게 짭짤하고, 그중에서도 제일 좋은 점은 취업 관련된 자격증들인데 다 자격증을 무조건 따게 해주시고 딸 수 있는 자격증들도 되게 광범위하니까 관심 가져서 더국제 직업학교 왔으면 좋겠어.
앞에서 말했듯이 정말 자유롭고 그만큼 분위기도 정말 좋아. 너희가 다닌다면 앞이 안 보이는 친구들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는 길이 될 것 같아. 국제직업전문학교 온다면 너희에게 희망이 되지 않을까 싶어. 끝.
그저 그렇게 다니고 앞이 캄캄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애들은 더국제 직업학교 오면은 빛 한 줄기라도 뚫려.
우리 국제 선생님들 정말 엠지 세대시고 정말 다 착하시고 재밌으시니까 꼭 한번 와서 체험이라도 하고 가는 게 너희한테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. 더국제직업전문학교 화이팅!
화이팅!